예, 안녕하세요. 에이트테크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근우 수석입니다. 우선 이 자리에 저희를 소개해드리고 기술 동향 등을 말씀드릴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 인사를 먼저 드리겠습니다. 점심시간까지 얼마 남지 않아서 빠르고 정확하게 한번 전달드려보겠습니다. 좀 흥미로운 주제이기도 하고요. 잘 들어주시길 바라고요. 주제는 저희 보시는 것처럼 폐기물 선별 산업과 기술 동향, 특히 저희는 인공지능 광학 선별 로봇을 주로 테마를 잡고 기술 개발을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특히 저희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 이런 혁신 기술을 가지고 우리가 앞으로 어디를 내다보고 있고 또 어떠한 관점을 가지고 어떤 미래를 개척해 나가고 있는지, 어떤 시행착오를 겪고 있는지 등을 좀 풀어서 사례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예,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폐기물 선별 산업의 특성을 살펴보고 여기서 우리가 직면하고 있는 어떤 문제점을 저희가 인식하는 바를 설명을 드리고 그러한 문제점에 대한 대안으로서 우리의 인공지능 광학 선별 로봇이 어떤 기능을 하고 기대 효과를 가질 수 있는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기술 동향으로서 저희는 이러한 기술 로드맵을 그리고 있고 현재 기술 개발 진행은 이렇게 진행하고 있다라는 것들을 소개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 자원순환 산업의 value chain 중에서 이 선별 단계를 굉장히 중요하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한 이유는 좌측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배출 단계에서 버려진 대부분의 쓰레기가 수거 운반되어서 대부분의 처리 단계로 운반이 됩니다. 하지만 선별장이라는 그런 선별 단계로 넘어온 이후로는 선별된 것과 그렇지 못한 것으로 구분되게 되는데, 선별되지 못하게 된다면 잔재물이라는 이런 통칭되는 표현으로 대부분의 소각 등의 처리로 넘어가게 됩니다. 자원화되는 사이클을 탈 수가 없는 것이죠. 국내 선별장, 해외에도 대부분의 오른쪽 사진처럼 그런 모습의 선별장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컨베이어 벨트 위에서 사람들이 수작업으로 폐기물들을 선별해내는 이런 공정을 여러 사람들이 여러 선별장에서 주로 활용하고 있고, 대부분의 선별장들이 이런 작업 그 구조에 많이들 이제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런 구조를 벗어나지 못하는 현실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저희가 어떤 정책적 목표나 달성해야 되는 것들을 이루기 위해서 재활용을 높이기 위해서 혹은 선별을 높이기 위해서 컨베이어 벨트를 늘리고 수선별 인원을 증가시키고 이렇게 하면 좀 효과적으로 개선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직관적인 생각을 할 수 있지만, 그러기에는 저희가 산업적인 측면에 어떤 문제가 있습니다. 저희가 보는 것은 어떤 선별장의 고용 리스크가 있다라고 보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는 근로하시는 수선별 근로자분들이 대부분의 60대 이상 이렇게 평균 나이가 많으시고 또 외국인 근로자분들도 많습니다. 그런 특성으로 인해서 근로 근속기간이 변칙적인 특성이 있습니다. 또 지속적으로 인건비가 상승해 오는 구조 역시 경영하는 측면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로 작용하고 있고요.
또 산업 작업 여건상 어렵고 위험한 그 구조는 안전사고 위험 등에 노출될 수 있는 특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국내에 한 약 5,000톤, 연간 5,000톤 정도의 선별품을 생산해내는 민간 선별장의 사례를 대상으로 월간 운영 비용을 저희가 어떻게 추정해 봤을 때 인건비가 차지하는 비용이 약 71% 정도 차지하는 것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이런 비용 구조가 그 기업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어떤 중요한 장애 요인이자 중요한 결정 요소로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 분석하고 있습니다. 선별장 운영에 있어서 또 다른 특징은 규모와 설비에 있다고 저희는 보고 있는데요. 좌측 그래프의 하단에 보시면 그 연간 생산량, 선별품을 생산하는 규모를 나열해 두고 5,000톤을 기준으로 그 미만에 해당하는 기업이 전체 기업 수의 한 71%를 차지하는 것으로 저희는 분석하고 있습니다. 약 5,000톤 정도를 선별한다면 연매출 20억에서 25억 정도가 될 것으로 저희는 추정하고 있고요. 설비를 도입하는 관점에서 보면 이런 업체 선별장에서 설비는 굉장히 중요한 이제 기능을 하게 되죠. 양과 품질을 높일 수 있는. 근데 광학 선별기를 도입한 업체는 연간 1만 톤을 선별해내는 업체들이 약 145개 정도 있다고 추정하고 있고 조사하고 있고 그 기업들 중에 약 10개 기업만이 이런 광학 선별기를 도입한 것으로 조사된 바 있습니다. 이는 2020년 직후에 조사한 것으로서 지금과 약간 시점의 차이가 있는 것은 감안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앞서서 말씀드린 이런 산업의 문제점을 가지고 저희는 어떤 대안을 개발하고 있느냐. 산업정책의 측면에서는 세 가지 방향 정도가 있겠습니다. 혁신적인 기술을 개발해서 현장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과 어떤 정책적 드라이브, 지원이나 규제를 통해서 이런 문제를 해결하는 방향, 또 다른 방향으로는 시장 수요가 특정 수요가 발굴이 돼서 많은 막대한 자금이 시장에 유입되고 어떤 시장의 문제 해결을 해결하는 방향 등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기술 기업으로서 AI, 인공지능이 결합된 로봇 기술을 통해서 이러한 선별장의 선별률을 높이고 양을 증대시키는 방향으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우측 하단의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런 로봇 세트가 저희가 개발하는 모델이고요. 사람 근로하시는 근로자의 눈과 머리와 팔을 대신하는 작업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비전으로 컨베이어 벨트 위에 들어오는 폐기물들을 인식하고 학습된 AI가 분석하고 판단하고 실제 로봇이 pick and place 토출시키는 이런 공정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현재 어떤 성능을 가지고 있느냐를 봤을 때 이 좌측의 사진은 선별장 컨베이어 벨트 위에 올라와서 지나가는 이 폐기물들의 사진입니다. 학습된 AI가 그 폐기물들을 보고 구분을 하는 겁니다. 이것은 페트다, PP다, PS다 이런 것들을 구분하고 더 섬세하게는 뭐 오염됐거나 배달 용기이거나 뚜껑이거나 이런 것들도 구분하게 합니다. 우측에 보시면 선별 가능 품목이 뭐 대분류로는 7개로 보편적으로 나눠져 있고요. 소분류로는 43개까지도 분류할 수 있습니다. 뭐 지역별로는 저희가 뭐 전라도 지역을 가면 거기는 뭐 백색 막걸리병, 페트병이 뭐 굉장히 많이 소비 유통되기도 합니다. 이런 특성을 따라서 그 지역마다 이런 것들을 특별히 선별해 주세요. 오염된 배달 용기가 많은 관광도시 같은 경우나 지역이 주택이 많이 분포된 경우에도 이런 것들에 대한 선별 요구가 있어서 이런 것들을 좀 대응하기 위해서 저희는 선별 가능 품목을 최대한 확보하고 개발하고 있습니다. 국내 선별장을 중심으로 저희의 제품과 기술이 어떻게 도입되어 있느냐를 나타낸 그림입니다. 저희는 22년도에 최초 민간 선별장에 한 대를 상업화에 성공하였고 작년에 총 10대를 공급하여서 운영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24년 올해는 울산의 민간 선별장에 4대를 공급한 것과 포함해서 총 10대 이상을 공급하려고 추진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런 기술들이 다양한 문제에 직면하고 있고 그것조차 이런 시행착오를 통해서 개선하고자 아직도 여전히 저희는 노력하고 있습니다. 영상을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이걸 제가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좌측의 영상을 먼저 살짝 눌러주실 수 있을까요? 네, 그것도 상관없습니다. 민간 선별장에서 실제 이 로봇이 작동하고 있는 영상입니다. 혹시 뭐 유튜브 통해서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좌측의 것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이게 뭐 선별장 조건에 따라서 더 어려운 것도 많습니다. 앞단에서 보여드렸던 사진처럼 컨베이어 벨트 위에 진짜 수많은 폐기물들이 뒤엉켜지고 막 뒤틀리면서 들어오는 곳도 많고, 지금처럼 조금 정제되고 잘 펼쳐져서 들어오는 곳은 조금 저희가 좀 작업하기 용이한 곳이기도 하고 그렇지 못한 대부분의 곳도 많습니다. 저희는 이런 로봇을 도입함으로 인해서 중요한 기대 효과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해외에서도 분석한 바가 있는데요. 이런 근로자를 대신하여 이런 로봇을 도입했을 때 상대적으로 생산성이 높아진다던가 작업 시간을 높일 수 있다던가 비용을 감소시킨다던가 선별 속도를 높일 수 있다던가 등의 이런 분석을 하고 있고, 저희 역시도 마찬가지 그런 기대 효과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앞단에서 저희 산업이 갖고 있는 어떤 문제도 해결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인력난을 해결할 수 있다는 것. 점진적으로 계속 저희 우리나라 특성상 인건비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뭐 필리핀의 예를 들면, 싱가포르의 예를 들면, 싱가포르는 국민 GDP가 높고 인건비가 굉장히 높은 구조이지만 선별장에서 근무하는 수선별 근로자분들은 이 인근 지역의 뭐 말레이 같은 곳에서 인력들이 유입이 되고, 예를 들면 저희 인건비로 치면 한 60에서 70만 원 정도의 월 인건비를 드리고 선별장에서 고용할 수 있는 구조로 운용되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는 이제 모든 근로자가 최저임금을 받고 있죠. 이제 곧 10,000원이 돌파했고 더 계속 올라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런 운영비 절감 측면에서 중요한 기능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사람이 위험한 곳에서 혹은 좀 열악한 곳에서 근로하는 것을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사고를 줄일 수 있는 것도 좋은 기대 효과로 저희는 예상하고 있습니다. 기술 개발 로드맵, 저희는 이런 기술 개발 방향을 좀 그리고 있습니다. 현재는 single arm이라고 해서 좌측 상단에 하나의 팔을 가지고 폐기물을 선별해내는 그런 기능을 하는 모델을 운영하고 있고요. dual arm까지 개발해서 뭐 상용화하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것은 현재는 3축 델타 로봇을 활용하고 있는데 2축을 활용하는 것과 또 gripper 방식으로 개발하는 것, 그것들이 종합돼서 복합 end effector를 개발하는 것, 장기적으로는 이러한 복합 end effector를 통해서 폐가전을 선별한다든지 폐건자재를 선별한다든지 이러한 새로운 폐기물 시장에 진출하기 위한 기술 개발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측면에서는 휴머노이드나 육축 로봇 등의 로봇 산업에 발전되는 측면을 따라서 저희가 추구하는 산업에 적용될 수 있을지도 계속해서 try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저희는 이런 로드맵을 가지고 현재 어떤 기술 개발을 진행하고 있는가라는 사례를 좀 네 가지를 추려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많은 남성분들이 주말에 주택 댁에서 분리선별, 분리배출을 하고 계실 거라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저 역시 열심히 하고 있는데 이게 똑같은 뭐 샴푸 용기, 화장품 용기이지만 어떤 것들은 세제 용기지만 PP로 된 것, PE로 된 것, 페트로 된 것, 육안으로 판별하기 어려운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저는 이제 일단 플라스틱으로 다 통칭해서 버리고 있긴 하지만 선별장에서는 컨베이어 벨트 위에서 그거를 수선별 골라내야 되는데 빠른 시간에 한 번에 보고 판단하기는 어려운 상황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저희는 근적외선이나 초분광 카메라 등을 적용해서 정확하게 분석하고 선별해낼 수 있는 기술을 개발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공간 집약화를 위한 그 개발 방향입니다. 선별장이 굉장히 좀 협소하기도 하고 뭐 설비가 넉넉한 장비가 도입되기 어려운 구조가 많기 때문에 예를 들면 3축 로봇을 2축으로 해서 두 대를 놓는다든지 아니면 마찬가지로 dual arm을 놓는다든지 같은 공간 대비 여러 개의 로봇 팔을 놓음으로써 선별량을 늘릴 수 있는 그런 모델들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finger gripper 방식입니다. 대부분의 저희 같은 이제 선별 로봇을 개발하고 있는 회사들이 석션 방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공기의 공압을 통해서 빨아들이고 토출구에 정확하게 토출시키는 이런 기능을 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특정 품목들이나 포장재들을 이렇게 피킹하기 어려운 경우들이 발생합니다. 이런 것들은 이제 핑거, 손과 같은 기능을 할 수 있는 핑거를 개발해서 선별률을 높일 수 있는 노력을 하고 있고요. 이제까지 세 가지와 이 앞에 네 가지 모두 지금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은 소형화 모듈 방식입니다. 저희가 산업의 가치 사슬을 봤을 때 선별 단계에서 이것을 해결하는 것보다 그 앞단의 배출 단계로 넘어서서 먼저 선별이 되고 압축될 수 있다면 운반 비용을 줄이는 산업 가치 사슬 전체의 비용을 줄일 수 있는 접근이라고 보고 대규모 배출단을 중심으로 이런 소형화 모듈 방식을 개발하고 실증 중에 있습니다. 이렇게 네 가지 정도 사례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이상입니다. 그리고 저희는 또한 국내외에 좋은 경쟁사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같이 이 시장을 개척해 나가고 있고요. 저희 역시 열심히 노력하고 있지만 대표적으로 미국에는 AMP 로보틱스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여기는 선별 로봇뿐만 아니라 선별 플랜트, 재활용 물질 회수 플랜트 자체를 주로 공급하고 있는데 대규모 자본을 받고 선별장 자체를 공급하는 사업 모델을 중심으로 한 10년 넘게 미국 중심으로 많은 사이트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핀란드의 젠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폐 건자재 같은 이제 좀 무겁고 거칠고 이런 폐기물들을 선별하기에 유리한 핑거 방식을 전문적으로 도입하고 있고요. 또 역시 북유럽 쪽에서 다양한 사이트를 확보하면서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회사 소개는 이렇게 장표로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길 바라며, 마지막으로는 저희가 이제 생각하는 좋은 문구를 기재해 드리면서 발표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